더보이즈 여러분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상 받았다.
와, 안녕하세요.
예. 와, 잘생김이 넘쳐흐른다.
네. 네.
자, 우리 멤버 여러분, 우리 여기 많이 계시니까 여기 사이사이에 잘 자리를 잡으셔가지고 모든 우리 더비 여러분이 여러분의 모습을 보실 수 있게 이러고 인터뷰 계속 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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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가능합니다. 제 하체가 튼실해서.
제가 여러분이 퍼포먼스에 강하시니까 인터뷰 중간에 한번 이렇게 바꾸는 퍼포먼스 한번 할게요.
네. 아, 네.
앞뒷줄 바꾸기.
아, 네, 좋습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 가운데 있는 카메라 보고 우리 더비 여러분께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Best THE BOYZ. 안녕하세요, 더보이즈입니다.
와, 골든디스크 첫 입성을 축하드립니다.
와.
자, 더구나 받으신 상이 이제 넥스트제너레이션 상이에요. 그러니까 앞으로의 K-팝을 책임져줄 여러분이신데, 자, 그렇다면 이제 먼저 우리 무대 위에서 얘기를 하고 싶었지만 난 마이크를 나에게 주지 않아서 난 못했다.
와우.
내지는 시간이 짧아서 못했다 하시는 분들 시간 넉넉하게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근에 이발한 선우입니다. 네, 일단 저희가 수상 소감이 이제 정해진 시간이 있어서 더비분들에 대한 충분한 감사함을 혹시나 못 전해 드렸을 수 있다는 생각에 이렇게 막 이렇게 잡았는데요. 일단 골든디스크는 정말 아무나 못 나오는 그런 시상식으로 저희가 알고 있었고, 저희도 이번에 처음 나오게 된 거잖아요. 네, 데뷔 3년 차가 됐는데 이번에 처음 딱 나올 수 있게 되었는데, 이게 정말 더비분들의 큰 힘 덕분이라고 생각하고, 진짜 더비분들께서 저희를 이렇게 차근차근 목표와 꿈을 이룰 수 있게 만들어주시는 정말 그 원인과 이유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저희가 무대에서 결과를 잘 보여드리면 된다고 생각하고, 저희가 항상 자랑스러운 그런 아티스트로 남을 수 있게 우리 더비분들 항상 곁에 있겠습니다. 더비분들 사랑합니다.
더비분들에 대한 애정을 아주 듬뿍 담아서 우리 얘기해 주셨는데 지금 선우 씨가 근황을 얘기를 해주셨잖아요. 그러면 여러분의 근황을 우리 더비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것 같으니까 가장 최근에 일어났었던 일들 멤버분들 한 분씩 다 얘기를 한번 해주시죠. 이참에 여러분 모두의 목소리도 들을 겸 한 번씩 가시죠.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뉴 형부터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 예.
무슨 일이죠?
저희는 최근에 가장 바빴던 건 골든디스크 아무래도 연습을 하느라 가장 바빴는데 <laughs> 그중에 제가 이제 주연이한테 어떤 그 보석함을 주고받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근데 제가 원래 물건 받는 걸 잘 못 받는데 주연이가 이제 힘든 안무 속에서도 저를 많이 배려해줘서 너무 고맙다고 이 자리를 빌어 감사하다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네, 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최근에 이발을 한 근황이 있습니다. 네.
저는 그 새해에 떡국 말고 만둣국을 먹은 근황이 있습니다.
좋아요. 이런 TMI 너무 좋아요.
저는 게임 네, 승급했습니다.
좋은 소식이네요.
가장 축하해 주시네요.
<laughs> 네, 저도 선우와 같이 너무나도 아쉽게 머리가 짧아졌습니다. 제가 장머리로 너무 유지하고 싶었지만 그래도 언젠간 또 기획이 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그런가요? 네.
마이크 주시고요. 네, 네, 저는요 잘 먹고 잘 자고 드라마도 잘 보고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네, 드라마 재밌어요.
이게 최고죠.
네.
집 밖은 위험해요. 이불 밖은 위험해요.
저는 이제 최근에 팬분들과 이제 소통을 했는데 공카죠. 이제 저희 팬클럽에 제가 글을 올렸습니다. 팬들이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네.
저는 큰맘 먹고 다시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응원합니다.
파이팅. 네, 파이팅 하겠습니다.
네, 저는 1월 1일에 가족들과 함께 저희 집 보리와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와.
네, 저는 새해를 맞아서 검정색으로 염색을 했습니다.
와.
저는 이제 친형이랑 카톡하면서 사진 보내달라고 해서 이제 강아지 사진을 오랜만에 보게 돼서 행복했습니다.
네, 11분 중에 3분이 머리를 하신 걸로 <laughs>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이 타임에서 퍼포먼스 타임. 자, 앞줄 멤버분들 다리 아프시니까 뒷줄로 한 번씩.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 또 한 번 개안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좋다 여기.
어쩜 이렇게 다들 하나같이 잘생기셨는지. 자, 우리 더보이즈에게 2020년이 어떤 해였을지가 참 궁금해요. 정말 이렇게 상을 받으실 정도라고 하면 정말 열심히 뭔가를 하셨다는 얘기가 되잖아요. 어떻게 기억에 남으실까요? 지난해.
제가 생각하기에 저희 더보이즈의 2020년은 정말 꾸준히 열심히 달렸던 해였던 것 같아요. 그만큼 많이 부딪히기도 하고 그 부딪힌 만큼 더 성장을 하기도 하고 뭔가 저희끼리 좀 더 단합도 많이 생기고 그런 퍼포먼스적으로도 더 많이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고 뭔가 저희 더보이즈를 더 많은 분들한테 보여드린 것 같아서 너무너무 저희한테는 너무 뜻깊은 해였고 앞으로 더 더비분들과 행복한 일을 더 많이 만들 수 있는 그런 해였던 것 같습니다.
와, 좋네요.
네.
그러면 그 행복한 게 뭘까요? 올해 혹시 뭔가를 더 준비를 하고 계시나요? 더비 여러분께 행복함을 드릴 수 있는 올해 더보이즈의 계획.
저희는 그냥 올해라고 정하기보다는 앞으로 계속 더보이즈가 있는 한 더비 곁에서 있는 게 저희한테는 가장 행복한 일이 아닐까, 더비가 저희 곁에 있는 게 가장 행복한 일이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자, 앞으로 정말 이제 K-팝을 이미 지금도 충분히 끌어가고 계시지만 앞으로 더 힘차게 끌어가야 될 우리 더보이즈가 마지막으로 우리 팬 여러분, 더비 여러분께 약속하고 싶은 것들 이제 새해 덕담 한 말씀 해주시면 인터뷰가 깔끔하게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네. 현지 형 근데 목소리 못 들어본 건데 현지 형이 마지막
아, 트로피의 무게 때문에 목소리를 들려주지 못한.
네. 이제 2020년 저희 더보이즈와 더비가 함께 정말 열심히 서로 사랑하면서 달려왔는데 여기서 그치지 않고 우리 2021년에는 더욱더 사랑하고 행복하면서 더욱더 아름다운 한 해를 만들어 보아요. 그럼 더비 사랑해요.
와! 자, 더비와 함께라면 무서울 것이 없는 우리 더보이즈 2021년 그 이후에도 쭉쭉 뻗어나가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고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안녕 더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